반갑습니다. 장말파파입니다. 전동 킥보드 브레이크 자가 정비를 하려고 합니다. 앞전에 브레이크를 조정하면서 브레이크 케이블에 이제 유압 라인에 볼트를 똑바로 체결을 안 해서 요 킥보드 주행 중에 오일이 다 누유되면서 이제 브레이크가 작동이 안 되어 큰일 날 뻔했죠. 처박힐 뻔했죠. 그래서 내가 따로 이제 샵에 가서 뭐 손을 보려고 하다가 제가 이제 자가 정비를 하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것도 해봐야 또 다음에 고장이 나도 급하게 수리를 할 수 있겠죠. 뭐 수리 방법은 보니까 간단하더라고요. 일단 먼저 준비해야 될 게 블리딩 하는 키트가 있더라고요. 주사기랑 통이랑 호스랑 뭐 이렇게. 또 브레이크 오일도 일반 오일이 아니고 미네랄 오일이라고 있더라고요. 그래 브레이크 오일도 새로 사고 블리딩 키트도 사고, 뭐 이게 장비 사는 비용이나 대리점 가서 수리하는 비용이나 거의 비슷하게 나오겠죠. 뭐 브레이크는 수리를 한번 해 놓으면은 뭐 오래 가더라고요. 뭐 키트하고 사놨다가 또 한번 하고 또 언제 또 할지 또 모르죠. 그래도 내 킥보드 내가 한번 해보는데 큰 의미를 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하는 거더라 그냥 눈으로만 봐주십시오. 일단 오일 주입하기 전에 브레이크를 이제 전동 킥보드에서 분해를 했습니다. 분해를 하고 이제 안에 브레이크 패드도 빼내주고 오일 주입할 준비를 하는 거죠. 참고로 이 브레이크 오일이 아주 독합니다. 독하기 때문에 손에 안 묻도록 니트릴 장갑이나 뭐 고무장갑 같은 거 끼고 하셔야 됩니다. 요거 보이죠? 여기 블리딩 키트입니다. 안에 보면은 브레이크 키트에 다 맞게끔 부속이 다 들어있어요. 방금 요 보이신 거는 블럭인데 브레이크 패드 대신에 넣어서 이제 간격 조정 작업을 할 때 사용합니다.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좀 많이 버벅거렸죠. 근데 하다 보니까 쉽게 되더라고요. 일단 기존의 브레이크 패드를 빼고 요 블럭을 이제 요 집어넣을 겁니다. 먼저 요 오일 묻은 걸 싹 닦아줘야 됩니다. 아니면 나중에 브레이크 패드에 묻어서 브레이크 제동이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닦아서 이제 옆에 잘 보관해 두고, 자, 옆 이제 브레이크 패드도 이제 닦고 브레이크 몸통에도 닦아주고 이제 블럭을 넣어줄 겁니다. 블럭을 넣어서 핀으로 결합한 후에 이제 오일 주입 작업을 할 겁니다. 킥보드 타고 다니려니까 잔손이 많이 가요. 요거 저거 다 수수하게 손을 봐줘야 되고, 생명과 이제 연계되는 부품이라서 꼼꼼히 손을 봐야 됩니다. 브레이크는. 저도 요 타고 하다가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지고 시급했어요. 와, 앞에 차는 서는데 이 브레이크는 안 들지. 그래가지고 다행히 앞브레이크를 잡아서 제동을 해가지고 섰는데, 와.